안녕하세요. 니팅쌤입니다. 벚꽃 블랭킷을 돗바늘로 연결하지 않고 코바늘로 뜨면서 연결하는 방법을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맨 처음 연결을 하실 때는 첫 번째 모티브를 온전히 뜨신 다음에 그 다음 두 번째 모티브를 뜨면서 여기 부분을 빼뜨기로 연결, 그리고 여기 연결, 여기 연결을 해주시고 아래 두 번째 줄 연결을 하실 때도 한 줄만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연결 방법이 좀 다른데 기역자로 이렇게 출발을 해서 이 부분을 연결을 해주는 방법이에요. 그러면 제가 아랫단에서 뜨는 방법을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도안에 보면 온전히 한 면만 남기고 이렇게 연결을 빼뜨기로 해주세요 라고 적어놨는데 초보분들은 그렇게 설명을 해드리면 잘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 제가 뜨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기둥코를 올려서 뜨는 대로 뜨고요. 그 다음 여기 아랫단까지 이렇게 떠서 온전히 한 면을 지금 뜨지 않은 상태예요. 여기서 자, 모서리에도 똑같이 뜨는 방법으로 뜹니다. 여기서는 사슬을 하나 뜨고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를 뜨고, 원래는 모서리에 사슬을 세 코를 떠야 해요. 근데 첫 번째 사슬은 사슬을 뜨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슬은 빼뜨기로 모티브를 연결을 해줄 거예요. 그럼 지금 제가 여기 모티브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할 건데요. 모티브를 연결하실 때는 또 하나의 규칙이 있어요. 이렇게 아랫부분에서 연결을 할 때는 원래로 그냥 생각하면 여기다가 위에 있는 모티브에다가 연결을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예쁘게 하기 위해서는 대각선에다가 해주셔야 돼요. 여기가 아니고 대각선. 그럼 여기다가 바늘을 넣으면 되겠죠. 자, 실을 잡아주시고, 자, 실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으면 뜨기 힘들거든요. 뒤쪽으로 살짝 밀어주시고 대각선으로 있는 모티브에다가 바늘을 넣은 다음에 실을 끌어와서 빼뜨기로, 그리고 남아있는 사슬 하나 더 떠주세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한길긴뜨기 3개와 사슬 하나, 빼뜨기 하나, 사슬 하나가 떠진 상태예요. 그럼 원래 뜨던 모티브로 돌아와서 한길긴뜨기 3개를 뜨면 되겠죠? 둘, 이렇게. 그러면 자, 마주보고 있는 그 다음 자리에서는 여기 모서리에 연결을 했으니까 그 다음 자리는 여기에요. 이렇게 모티브를 뒤와 뒤를 맞대주시고, 자, 여기 보시면 첫 번째 앞쪽에 사슬이 떠져 있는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고 빼고 해서 빼뜨기예요. 그러면 연결했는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그럼 이쪽도 뜨면서 계속 연결하면 되겠죠? 자, 다시 한번 원래 뜨던 모티브로 돌아와서 자, 두 칸을 띄우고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한 자리에다 뜨는 방식입니다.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떠 있는 상태로 그 다음 자리, 같은 자리를 찾으시면 돼요. 이렇게 모티브를 잡아주시고 여기다가는 연결을 할 때는 사슬을 뜨지 않아요. 사슬 대신 빼뜨기로 실을 걸어서 빼고 빼고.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리면 연결을 빼뜨기로 하실 때는 너무 바짝 당기는 것보다 살짝 느슨하게 해주시는 게 모티브가 울지 않는 방법이에요. 그리고 다시 하나, 두 개를 띄우고 세 번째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다시 이렇게 잡아서 사슬을 뜨는 맞대고 있는 자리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온 다음에 빼뜨기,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세 개. 꼭 같은 자리에다 해주셔야 됩니다. 옆 칸이나 그 전 칸에다가 하시면 모양이 반듯하게 나오지 않고 분명히 울게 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또 빼뜨기. 모티브를 뒤와 뒤를 잡아주시면 맞대어 주시고 떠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길긴뜨기 3개, 그리고 같은 자리에 빼뜨기. 그리고 또 하나, 두 개를 띄우고 세 번째에다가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다시 이제 한 번이 남았는데요. 여기 그 다음 모서리에 왔어요. 모서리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를 뜬 다음에요. 똑같이 사슬 떼기를 세 코를 떠야 할 자리인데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반대쪽 뒤쪽에 있는 모티브 사슬 떠있던 구멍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한 코, 그 다음 사슬뜨기 한 코, 그리고 남아있는 한길긴뜨기 세 코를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 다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를 뜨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렇게 연결이 끝났어요. 돗바늘로 하는 것보다 이 방법으로, granny square 방법으로 연결을 코바늘로 해주시면 훨씬 빠르고 깔끔하게 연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사슬을 한 코 떠서 맨 처음 시작했던 기둥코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면 연결과 마무리가 끝난 상태예요. 그리고 실을 잘라주시고 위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보이시죠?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 이번에는 기역자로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기서부터 출발을 해서 이렇게 가서 여기 모서리에 연결하는 방법과 여기 끝까지 내려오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러면 기역자로 연결을 할 때는 여기 보시는 거하고 똑같이 이렇게 연결 부분 기역자가 전체가 남아 있어야 돼요. 그렇다면 여기서 기둥코를 올려서요, 출발을 하는 거예요. 자, 출발 시점은 저 도안에 그린 곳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한길 긴뜨기 두 개를 남기고 세 번째에서 기둥 세 코, 한길 긴뜨기 두 개, 그리고 그러면 기둥코 포함해서 여기가 세 코가 되겠죠? 그럼 쭉 가서 돌려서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 제가 좀 더 떠볼게요. 이렇게 하고 사슬 하나는 꼭 사이에 떠주셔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할 건데요. 모서리에 왔어요. 시작도 모서리, 끝나는 것도 모서리가 돼야 되겠죠. 그리고 사슬 하나, 모서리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까지 뜬 상태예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위에 있는 모티브에다 연결하는 게 아니라 모서리 부분은 대각선으로 연결을 해주시는 게 훨씬 예쁘겠죠? 그러면 자, 보여드릴게요. 다 연결을 할 건데, 자, 사슬 뜨기 한 코, 그리고 여기 자리인데요. 여기 뒤쪽에서 잡아주신 다음에 바로 위에가 아니고 대각선으로 있는 모서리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빼뜨기로 연결, 그 다음에 사슬뜨기 하나. 그러면 사슬뜨기 한 코, 빼뜨기 한 코, 사슬뜨기 한 코가 돼서 연결이 돼 있는 상태예요. 이렇게. 그러면 하얀색 모티브에 다시 한길긴뜨기를 하나, 둘, 세 코를 떠주신 다음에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여기에 연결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 연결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다가 또 착각하실 수도 있거든요. 거기가 아니라 여기입니다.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또 연결이 돼 있는 상태고요. 그럼 시작 지점은 여기 한길긴뜨기 한 코, 두 코를 지나서 세 번째에다가 한길긴뜨기를 다시 시작을 하시면 돼요. 하나, 둘, 세 코. 그리고 다시 모티브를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럼 여기랑 같은 자리가 되겠죠. 같은 사슬을 떠야 될 자리에서 빼뜨기로 연결. 그리고 또 한 코, 두 코를 지나서 세 번째 코에 원래 뜨던 모티브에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코. 그리고 다시 연결. 자, 이제 모서리 부분 연결하는 방법만 보여드리면 되는데, 모서리 부분도 똑같이 대각선 쪽에다가 할 거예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연결하지 않는 모서리는 제일 첫 줄이에요. 첫 줄은 그냥 옆에다가 계속 연결을 해주시면 되고, 주의하셔야 될 부분은 두 번째 줄부터예요. 다시 칸을 띄우고 연결, 옆면 마지막까지 연결을 해주시고요. 자, 이제 모서리에 왔어요. 그럼 모서리도 연결 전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코를 뜬 다음에 사슬뜨기 한 코까지, 두 번째 사슬은 뜨지 않고 빼뜨기로 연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연결은 어디다가 해줄 거냐면, 원래로 대각선으로 한다고 했을 때 여기다가 연결해 주는 게 맞겠죠. 그런데 여기다가 하면 이렇게 빼뜨기가 연결이 돼서 되게 두꺼워져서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어디 부분이냐면 이렇게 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네 면이 지금 만나는 부분이에요. 거기서 마지막 연결 부분은 이 모티브와 이 모티브 연결해 있는 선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시는 게 제일 깔끔해요. 여기다가 하면 너무 두꺼워지니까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자, 저는 여기다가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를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사슬이 풀려서 사슬뜨기 하나를 뜨고 이렇게 잡고는 여기 연결 부분에다가 빼뜨기를 했던 연결선에다가 빼뜨기를 해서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뜨기 한 코, 그런 다음 원래 뜨던 모티브로 돌아와서 한길긴뜨기 3개, 그리고 자, 다시 뜨기로 연결, 그리고 또 한 코, 두 코를 지나서 세 번째 코에다가 코, 두 코. 이제는 계속 같은 방법으로 해주시면 돼요. 연결하고 그 다음 여기다가 빼뜨기. 자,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기까지 연결하고 끝까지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모서리 부분만 주의하시고 이 모티브는 대각선, 그리고 마찬가지로 나머지 부분들까지 같은 방법으로 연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쁘게 완성하시길 바래요.